하나님으로 발걸음을 옮기라고 말하는 거예요. 로마린다는 그 이 로마린다를 이 연구하는 사람들은 그랬습니다. 로마린다가 장수촌이 될 수 있는 이유 두 가지를 말하는데, 한 가지는 건강한 식생활, 두 번째는 그냥 안식일 교인이 많이 사는 것. 그거 외에는 로마린다를 따로 할 만한 것이 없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함께 좀 읽을까요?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 당시 도움과 안녕, 평강이 이리로 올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디를 향하여 지금 바라보고 눈을 들고 가고 있습니까? 건강한 삶, 더 윤택한 생활, 어떤 것입니까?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삶에서. 그러나 시편 백이십일 편은 결론처럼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도움은 산에서 오는 게 아니라, 땅에서 오는 게 아니라, 비치에서 오는 게 아니라, 식생활에서 오는 게 아니라 어디서 온다고요? 무한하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게서 온다. 그래서 밑줄 저거 누가 그었겠어요? 제가 그은 거예요. 밑줄 왜 긋겠어요? 중요하니까. 또 두 번째 왜 긋겠어요? 뭐라고요? 정답. 이거는 공부를 너무 잘하신 분의 답변이고요. 밑줄 그은 두 번째 이유는 잊어버리지 마시라. 잊어버리지 마시라고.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젊은 시절에 너는 창조를, 네 창조주를 기억하라. 늙고 병든 고생의 날들이 이르기 전에 이제는 인생에 아무 즐거움이 없다 하고 한탄하기 전에 뭐 하라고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받아들이라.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전도서 결론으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자, 시편 구십 편은 우리에게 유한한 우리의 삶을 얘기하면서 지혜를 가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돌아오소서. 여기도 그 유명한 슈 돌아가라. 하나님도 돌아오소서. 우리도 돌아가야 한다고 하는 말씀을 주고. 아, 이거 약간 잠깐만요. 이게 아, 이, 그 허무한 몇 초나 됐습니까? 한 오 초 됐습니까? 예, 불꽃처럼 태어났다가 불꽃처럼 사라져버리는 인간의 이게 무엇이냐? 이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게 인생이라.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의 날을 계수할 수 있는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이 지금 건강하고 여러분의 정신이 명민할 때 꼭 하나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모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진짜 삶이라는 것입니다.
네. 아멘.
우리 아이들이에요. 좀 이따 우리 애들이 올 건데, 어, 왼쪽은 이십 년 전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이 년 전 사진이에요. 뭐 애들 자랑하려고 꺼낸 건 아니고요. 에, 지금 이십 년 전에 맨 앞에 있는 아이가 우리 준아, 우리 막내예요. 그때 한 살 좀 됐을까? 한 살 좀 넘은 것 같죠, 저거가요. 지금은 이제 대학교 졸업했어요, 지난번에요. 그래서 아, 지금 이제 성인이 됐는데, 우리 막내 준아가 다섯 살, 여섯 살쯤 됐을 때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Daddy, time flies so fast. 이렇게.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아빠. 이렇게 저한테. 시간이 어떻게 날아간다고요? 신속히 날아가나이다. 얘가 시편 구십 편 읽지도 않았을 텐데 성경 말씀을 인용하고 있어요. 시간이 빨리 지나가요. 다 누리셔야 될 것입니다.
네.
무릎 꿇는 그리스도인보다 발돋움한 천문학자는 더 멀리.
아멘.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식이, 학식이 여러분의 삶을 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무릎 꿇고 하나님께 지혜와 은혜를 간구할 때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보게 해주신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도록 우리는 기도드려야 됩니다.
아멘. 네.
우리 유태인들이 좋아하는 글이라고 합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배우고 내일 죽을 것처럼 살아라. 여러분들 사람들 어떻게 사는지 아세요? 거꾸로 살죠. 우리의 인생이 얼마 오래 되지 않을 거라는 거 우리 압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산다고 하는가 하면요, 미국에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그 오렌지 중앙교회 아, 우리 메리, 메리 송인데, 아, 처음에 이 남미로 그 이민을 했다가 미국으로 어, 이렇게 다시 이주를 했어요. 예전에 보니까 그 감사하지 않을 게 없습니다. 엘렌 지 화이트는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 그의 어, 고백을 그의 노년에 합니다. 녹슬어 없어지기보다 어떻게 없어지겠다? 닳아서 없어지겠다.
빌립보 사 장 구 절의 말씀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시작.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모든 성도님들 위해 충만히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준비하신 헌물을 구별해서 드리겠습니다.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인자와 같은 은혜를 언제나 늘 감사하며 만족하며 일생 동안 기쁘고 즐겁게 나누며 베풀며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머리 숙여 기도하는 우리들에게는 간절한 소원들이 각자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소원된 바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다함이 없으신 은혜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대면과 비대면하여 드려지는 머리 머리 위에 충만히 임해 주시옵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예.
아멘.
아멘.
나가실 때는 어, 뒤에 나가셔서 오른쪽에 우리 목사님과 인사 나누시고, 그리고 나가셔서 똑바로 이렇게 가시면 화장실이 예, 이쪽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화장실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지금 열한 시 반인데 열두 시 정각에 이 이쪽 날개방 나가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어디서 왔냐? 어떻게 이렇게 왔어? 어, 네. <laughs> 다 오셨네. 어, 목사 예배 끝나고 왔네. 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컸다.
이쪽으로 나가셔서 조금 화장실도 가시고 조금 이렇게 에, 이제 바람도 쐬시고 그랬다가 저쪽 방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목사님, 아유, 목사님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사모님 감사합니다.
말씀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주머니에다 조금 넣어줘요.
너무 좋았어요. 제 귀한 걸음 해주셔서
없어. 그대로 곱게 계시네요. 아유, 예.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목사님, 이렇게 왕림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좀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배 시간이 여기 한국 예배는 이제 열 시고 미국 예배는 열두 시.
여기 교회 이엠 교회 하는 거예요?
네.
어, 뭐, 여기가 뭐 분교인가? 로마린다 분교?
네, 네, 맞아요.
어, 그렇구나. 잘, 잘했다. 여기 이엠이 없은 것 같은데 이- 있길래 들어보니까 로마린다 분교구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새성전 축하드립니다.
응. 할머니 키하고 똑같으네. 이렇게 키 커버렸어. 엄마 아빠가 크니까. 어? 할머니 키하고 똑같아. <laughs> 어.
화장실에 밖으로 나가야 되나 봐. 언니, 조혜리 언니, 언니 잠깐만. 이유가 있어.
아니, 로마린다 이엠 분교가 여기에요?
오!
어, 여기, 고, 고 목사님 왜 여기 와 있어?
아니 여기 여기 어떻게 계세요?
<laughs> 오늘, 오늘 이거 찍어달라고 그랬어. 주인공으로. 목사님 제일 잘생긴 얼굴이 샥 나와버리네.
아니 아니 저게 뭐야?
뭐.
그 저희 이쪽으로 오게 된 게요.
응. 어.
이창희 목사가 일로 얼바인으로 가래서 온 거예요.
아, 그런 거야?
못 들으셨어요?
못 들었어, 전혀. 오늘 이제 만, 내, 내일 만나.
그래요?
내일 만나면 이야기 다 하겠지.
저기 저희가 엘에이로 가려고 그랬는데 이창희 목사가 얼바인으로 가라 해가지고 왔어요.
어. 이리 오라고. 응, 응. 우리 성이야, 여기 성.
그래요?
아, 그럼 목사님 진짜 여기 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희는 이게 분교 분교는 아니에요.
분교로, 분교로.
요즘에는 satellite 교회라고.
잠깐만. 오, 좋네.
예.
반가워요.
목사님.
목사님.
어, 와.
어, 창희가 <laughs> 여기 와서 좀
예, 예, 예. 예.
아유, 우리 목사님, 아유, 감사합니다.
하라고 아이디어 줬대네. 너무 좋네.
예.
어, 이염은 확실하지 뭐 그럼. 어, thank you네.
아유, 우리 목사님도 목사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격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날로 날로 건강해지더라 제가.
네.
너무 좋았어요.
됐어요? 응. 또 왔네. 어? 리차드도 왔어요.
어, 안녕하세요.
어휴, 너무 반가워. 맨날 볼 때마다 반가워. 아이고.
어떻게 여기 여기 나오세요?
아니, 이거 찍어달라고 해서 목사님이 이거 영상 찍으러 왔어요. <laughs> 영상. <laughs> 우리, 어, 너무 좋아. 로마린다 그대로 있지. 다 이 팀이야, 이 팀. <laughs> 우리 이건우 목사님 왔냐? 너무 이, 너무 이쁘다.
Good to see you here.
청년들이 여기서 그냥, 어, 활성해야 돼. 여기 갑시다.
이성진 목사가 어디 갔나?
몰라요, 몰라요.
알지.
아유, 좋네. 갑시다. 어디?
그래 지금 그래.
이제로.
조금 말랐네.
는 이게 이렇게 이엠 애들이 와가지고 설교하구나. 그래서 다 왔구나.
목사
<laughs> 아니.
어, 이유근 목사. <laughs> 어, 그래.
반갑네. 야, 어.
어, 잘 지냈어? 어, 지금 어디 있어?
나는 여기 로마린다에서 조금 동쪽으로 가면 그 칼메사라고.
안녕하세요.
칼리메사?
예.
어.
어, 어, 거기 살아. 어, <laughs> 어, 그래.
반갑네. 어?
정말 오래간만이다. 아, 우리 사모님 되시는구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이, 그 얼굴을 많이 뵀는데 누구신가?
그 <laughs> 저도 많이 뵌 분인데 물론 이제 막 찾고 다니시길래 여기 계시더라고 그랬어요. <laughs>
아이고, 어, 와이프.
어, 안녕하세요.
어, 사모님.
이의군입니다.
응.
아, 의 경자입니다.
우리 친, 예, 친구.
아, 친구예요. <laughs>
저기 고등학교,
음,
아,
중학,
동창.
동창이세요.
중학교, 고등학교 가.
우와.
은주하고
은주야, 조카죠?
어, 그렇지. 친척이.
예.
둘째.
삼촌이에요.
둘째 누나, 딸.
그 브랜치 언니가 제 선배.
네네. 어, 그러시구나.
브랜치 동생이죠?
네.
반갑습니다. 아유, 언니 아깝게 가서.
너무 반갑네요.
네.
한국에 있어. 한국에 산다는
너무 좋아.
어, 나는 뭐 이 교회 안 나오고 저기 미국 교회 나오는데 오늘 여기 자리를 옮긴다 그래가지고
미국 교회나.
그러셨구나.
로마린다 지금 어떻게 되는가.
예, 김봉 목사 지금 어디 계세요?
이제, 이제서 이제 인사하는 거예요? <laughs> 김봉 목사님 여기 있고 영어 예배하는 이쁜 사모님 인사해야지.
아예 영어 영어 예배 한번
잘 알아요. 이건우 목사님은 어릴 때 우리 애들하고 다 알아요? 들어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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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